미국 대표 ETF, 핵심만 빠르게 정리합니다. 일 번 브이오오, S&P 오백 추종, 미국 대표 기업의 저비용 투자. 이 번 브이티아이, 미국 전체 주식시장 한 번에 담는 종합 ETF. 삼 번 큐큐큐엠, 나스닥 백, 기술주 중심, 큐큐큐보다 저렴. 사 번 디아이에이, 다우존스 우량 대기업 중심. 오 번 아이더블유디, 러셀 천 가치주, 안정적 기업 투자. 육 번 브이유지, 대형 성장주 중심, 미래 성장 기대. 칠 번 에스씨에이치엠, 중형주 중심, 대형주와 차별화. 팔 번 아이더블유엠, 소형주 투자, 변동성 크지만 성장성 높음. 구 번 알에스피, S&P 오백 동일 가중, 쏠림 완화 전략. 십 번 에스피엘브이, 저변동성 종목만 선별, 안정적 운용. 이티에프는 전략별로 다릅니다. 내 투자 스타일에 맞게 고르세요.